농촌 셰프 사랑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농촌셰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샤인머스켓 한나무에서 포도송이를 몇 송이 정도 달면은 바람직하고 이상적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결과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은 뭐 답은 없습니다. 답은 없고 그 밭의 상황에 따라서, 그 나무의 상태에 따라서 10송이를 달아도 너무 많이 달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나무가 있는가 하면은 30송이를 달아도 이거 조금 더 달 수 있겠다 싶은 나무가 있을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그 나무 상태에 따라서 다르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왜 그 사람도 보면 조금 건강한 사람이 있고 조금 뭐 약한 사람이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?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키우는 가정에서도 그렇고, 안 그러면은 처음부터 좀 나무 약하게 자라고 또 좀 튼튼하게 자라는 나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 상태에 따라서 송이를 달면 되실 것 같고, 그렇지만 이제 평균 숫자는 있죠. 예, 평균 숫자는 있기 때문에 그 숫자에 근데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그 나무에, 자기 나무에 따라서 달면 되는데, 여기는 지금 접목 300주, 300개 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. 4년생. 근데 올해 정확한 개수는 이제 21,500송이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한 나무에 70송이 이상이 달렸습니다. 일단 70송이 달면은 3, 7, 21, 21,000송이죠. 예, 21,000송이. 약 70송이 정도 이제 달았는데, 물론 딱딱 70송이는 아니겠죠. 뭐 70개, 72, 3개 되는 것도 있을 거고, 뭐 66, 67 되는 것도 있을 텐데, 거의 뭐 평균 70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접목은 그렇고 지금 1년생 삽목은 밭 크기는 똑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1200평인데 저 옆에 밭에 1200평 규모의 삽목을 심었습니다. 삽목을 800주 조금 못 심었는데 한 800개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1년생이라서 아직 열매는 안 올라와서 안 달려서 지금 정확한 개수 파악은 안 되지만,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제 2년생, 3년생, 3, 4년 되면 이제 열매를 달고 나오면은 개수는, 그것도 개수도 이제 키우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키우기 나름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개수는 한 25개에서 한 30송이 정도. 25개 하면은 800나무 하면 한 2만 송이 되거든요. 2만 송이. 많게는 이제 25개에서 최소 25개에서 30개 사이 하면은 2만 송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개수를 저는 맞출 생각입니다. 맞출 생각인데, 이게 지금 300개에 지금 2만 송이를 넘게 달으니까 알속기 할 때도 그렇고 봉지 쌀 때도 그렇고 이제 노벌 얻어서 이제 전문가들을 불러 가지고 이제 했는데, 그분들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너무 많이 달았다고, 예, 너무 많이 달았다고 내년에 괜찮겠냐고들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예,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물론 뭐 내년 혹은 후내년에 좀 안 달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, 제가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. 그렇다고 뭐 지금 이렇게 많이 2만 송이 넘게 달았는데 제가 보면은 좀 약한, 원래는 더 달았거든요. 근데 약한 거는 다 띄어버렸습니다. 다 띄어버리고 다 띄고 괜찮고 알 크기도 지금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그렇고 후내년도 그렇고 나무만 괜찮다면, 튼튼하게 잘 자라준다면 한 송이라도 더 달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포도 진짜 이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주위에 계시는 분들은 힘들게 짓거든요. 예. 앞이 보이면 출근하고 앞이 안 보이면 퇴근하고 이렇게 힘들게 짓는데 한 송이라도 더 달아가지고 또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포도 송이 다는 거는 나무 상태가 중요하고, 그 다음에 그 밭에 이제 주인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송이 수를 이제 다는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여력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송이는 정확하게 뭐 몇 송이를 단다 이야기를 못하지만, 제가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느 정도 이 정도 개수는 지금 평균적으로 달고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농촌셰프였습니다.